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것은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관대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고스란히 껴안는 일이며 그건 자신의 운명까지도 포함한 사랑입니다. 운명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설령 지금은 그것의 의미를 알 수 없다 해도, 아무리 애를 써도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거부하지도 멀리하지도 뒷전으로 돌리지도 말고 기꺼이 받아들이며 미소를 띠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길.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여러 갈래의 길 앞에 서게 됩니다. 그 길 중 어떤 길은 스스로 선택한 것 같지만 실은 이미 누군가에 의해 정해진 방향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환상 속에 살지만 삶은 언제나 우리의 의지 너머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고통, 도달할 수 없는 열망, 마주하고 싶지 않은 상처도 있습니다. 그런 삶을 온전히 껴안는다는 것은 과연 어떤 용기를 요구하는 걸까요? 헤르만 헤세는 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일이 아니며 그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된다는 허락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 전체를 포괄적으로 껴안는 깊은 수용의 태도라고. 그리고 그 수용에는 내가 처한 운명 전체에 대한 사랑이 포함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운명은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내가 예측할 수도 없는 세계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금 나의 삶을 구성하는 아주 현실적인 구조이며 결코 무시하거나 밀어낼 수 없는 실존의 일부입니다. 첫째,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진정한 의미. 현대 사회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은 너무도 흔하게 들립니다. 셀프 케어, 자존감 회복, 자아 찾기와 같은 키워드는 이제 일상 언어가 되었고 수많은 책과 강연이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단지 자기를 위로하는 말이나 자신에게 잘해주는 법에 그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깊이 있게 이해하지 못한 채 표면만 건드릴 위험이 있습니다. 진짜 자기 사랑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것은 내 장점이나 재능뿐 아니라 때론 미숙하고 이기적이며 스스로가 납득하기 어려운 모습까지도 껴안는 태도입니다. 즉, 나의 어두운 면까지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완벽하지 않으며 살아온 삶 속에 크고 작은 실패와 후회를 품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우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처를 통해 나는 이런 나가 되었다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이 사랑은 결국 나의 운명에 대한 태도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무수한 선택과 사건들, 그리고 그 안에서의 감정과 관계의 결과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부정한다면 나는 나를 온전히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운명까지 사랑하라는 말은 내가 살아온 삶을 통째로 껴안으라는 이야기이며 과거의 불완전함조차도 나를 이루는 구성 요소로 받아들이라는 제안입니다. 둘째, 헤세의 문학이 말하는 운명 수용의 태도. 헤세는 단지 말로만 운명을 사랑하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의 문학은 그 사랑이 어떻게 가능한지, 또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를 서사 속에서 끊임없이 탐색합니다. 특히 그의 대표작 크눌프 KNULP는 사회적 성공이나 위대한 성취를 이루지 못한 한 인간의 삶을 그리며 그 속에서도 자기 삶을 긍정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 보여줍니다. 크눌프는 일정한 직업도 없이 방랑하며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빌붙어 살기도 하고 때때로 병으로 고생하며 삶의 가장 낮은 자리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 보았을 때 그는 결코 모범적인 인생을 산 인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해 원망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의 삶 속에서 마주친 사람들과 풍경들, 따뜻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느님도 크눌프 같은 사람을 세상에 두어 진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미소와 여유를 전하도록 하셨지요. 이 대목에서 우리는 헤세의 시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운명이란 반드시 거창하거나 웅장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인생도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지며 그 삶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태도가 있다면 운명은 그 사람에게 특별한 빛을 비추게 됩니다. 또한 산문집 방랑에서 헤세는 삶은 모든 것이 설명되지 않아도 좋다. 오히려 설명할 수 없는 것들 덕분에 삶은 깊어지고 그 깊이만큼 우리는 자기 자신을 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운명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끌어안는 것입니다. 지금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실패나 고통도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랑은 곧 믿음이며 그 사랑에는 미래에 대한 신뢰까지도 포함됩니다. 셋째, 운명을 사랑하는 삶을 위한 실천적 자세. 운명을 사랑한다는 말은 철학적으로는 아름답지만 현실에서는 막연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을 두려워하며 삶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무기력함을 느낍니다. 그렇기에 이 추상적인 이상을 현실에서 실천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자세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신이 겪은 고통과 실망의 순간들을 일기처럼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무엇이 가장 아팠는지, 그리고 그 이후 당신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되짚어보는 것입니다. 이 기록은 과거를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지금의 나를 어떻게 성장시켰는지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둘째, 자신의 삶을 비교하는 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SNS를 통해 수많은 타인의 삶을 들여다보며 자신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비교는 나의 운명을 타인의 틀에 억지로 끼워 맞추는 일일 뿐입니다. 나의 삶은 오직 나의 리듬과 속도로 흘러야 하며 그것이 비로소 진짜 자기 인생입니다. 셋째, 삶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일들에 감사를 실천해 보십시오. 운명을 사랑하는 가장 현실적인 태도는 감사하는 습관입니다. 감사는 기적을 만드는 언어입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놓치지 않은 것, 내가 여전히 지키고 있는 것에 감사할 때 삶은 그 자체로 축복이 됩니다. 감사는 삶을 긍정하는 태도이며 그것은 곧 운명에 대한 긍정입니다. 넷째, 실패한 과거를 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늘 잘된 일만 기억하려 하고 실패는 빨리 잊으려 합니다. 그러나 실패야말로 우리가 배움의 방향을 틀게 하고 감정의 결을 더해준 시간입니다. 실패를 삭제하지 않고 내 삶의 일부로 품는 순간 우리는 그 실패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곧 운명까지 사랑하는 용기입니다. 결론, 삶 전체를 사랑할 때 우리는 온전해진다. 헤르만 헤세가 말한 운명을 사랑하는 삶은 삶의 어떤 한 측면만을 긍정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 전체를 좋은 날과 나쁜 날을, 웃음과 눈물을, 이해되는 것과 이해되지 않는 것 모두를 끌어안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이상 삶을 거절하지 않게 됩니다. 삶은 우리를 시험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매 순간의 태도를 묻고 있을 뿐입니다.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미소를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벌어진 모든 일들이 나의 삶을 완성해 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삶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삶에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한번 고개를 끄덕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답게 살아가는 첫걸음이며 그것이 곧 운명까지 사랑하는 용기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